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환 후기인데요. 이거는 그 열대야 예린이랑 그 케이타운 신비 언니 특전인데 이걸 교환을 해가지고 이렇게 도착을 했더라고요. 잠 뜯어 준등기로 교환을 했고 이렇게 오, 좀 꼼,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셨네요. 이렇게 제가 너무 기다렸는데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교환도 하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받은 거고, 헐 진짜 예쁘다. 이렇게 진짜 예쁘다. 제가 이걸 신비 언니는 원래 사실 이 열대 예린 언니는 제가 없는 거여가지고 하려고, 사려고 했고, 이제 신비 언니는 그냥 이거 이 신비 언니를 사려고 했는데 이분이 제가 돈이 바로 못 보내드려가지고 그냥 교환을 하자고 이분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교환을 했고, 진짜 예쁘죠? 일단 열대 예린부터 하자, 하자가 없다고 하시긴 했는데 음 기본적인 여기 하자가 이렇게 좀 있긴 한데 이건 제가 아, 이분이 손해보는 거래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괜찮아요. 이 정도 하자는 여기도 상관없고 이렇게 거래 후기입니다. 이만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이게 제가 나눔을 받았는데 비공구슬 나눔을 하시길래 받았고 이렇게 이 정도 들어있는데 엽서랑 포카가 이렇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 배송은 이렇게 우편으로 받았고 주소가 있어서 안에 잘 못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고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우편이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순찰이어가지고 이렇게 왔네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박스로 이렇게, 이렇게 덧대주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주소가 써있기 때문에. 근데 저는 비공구슬 이렇게 박스 해주시는 분 되게 못 봤는데, 저는 박스 보고 이렇게 좀 단단한 거 보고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박스에다가 이렇게 둘러주셨네요. 그래서 막 비공구슬 안 구겨지게 하려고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엽서도 있고 하니까 너무 착하세요. 번장에서 순찰 나눔을 하고 계시길래 제가 받는다고 한 거였는데 딱 순찰이 좋더라고요. 됐나? 편비도 본인 내 사비로 해주셨고 배송도 엄청 빨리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있네요. 그죠? 제가 요거 요 엽서 갖고 싶었는데 엽서 이렇게 장이랑 네 이렇게 이렇게 후기도 써드릴 거고 포카도 보겠습니다. 너의 순간도 있고, 제가 요 그 공식 포토카드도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귀여워. 오늘까지 이렇게 나는 후기였습니다. 이만 안녕.